그 남자들이 제일 처음 여자를 사귀게 될 때 착각하는 부분이 바로 뭐냐면, 그 여자들이 남자들처럼 다 비슷한 눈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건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냐면, 어, 사람들은 내가 좋으면 다른 사람도 좋을 줄 알고, 내가 싫어하면 다른 사람도 싫어할 줄 압니다. 음식 같은 경우 그렇죠. 음식, 영화 이런 경우. 그래서 이제 편의점 부분에서 내가 말했듯이 사람 제일 처음에 편의점 오픈하는 점주가 삼각김밥 시킬 때 자기가 조, 좋아하는 걸로만 시킵니다. 왜냐면 자기가 좋아하면 남도 좋아할 줄 알거든. 몇 시야? 그런 착각 때문에 이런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남자들은 어, 여자를 보는 눈이 거의 다 비슷하죠. 걸그룹 같은 경우 A가 봐도 이쁜 남, 여자는 B가 봐도 이쁩니다. C가 봐도 이쁘고, 가끔 뭐 나는 뭐, 뭐, 어, 귀여운 여자가 싫어, 귀여운 여자가 좋아, 저런 스타일 별로 이러는데 그런 애들 다 허세고, 뭐 그런 애들 앞에 <clears throat> 귀여운 거 좋아한다는 여자 앞에 어, 새까만 여자 있잖아요. 섹시한 여자 완전 쭉빵 데려놔봐요. 사귀자고 무릎 꿇고 빌고 징징 짜고 막 만나, 한 번만 만나 달라고 오만 개생쇼를 다 떨어대지. 여튼 남자들은 <clears throat> 다 비슷합니다. 남자들이 다 비슷해요. 여자를 보는 눈이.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를 보는 눈이 자신들이 다 비슷하니까 여자도 그럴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착각이 뭐냐면 이게 문제입니다. A 여자랑 B, C, D 여자가 있는데 A 여자가 제일 이쁘고 B가 그 다음에 이쁘고 C가 그 다음에 이쁘고 D가 이쁘다 그래요. 순차적으로. 그러면 자신이 B 여자한테 통하잖아요. 근데 B 여자가 자신을 좋아하네? 통했네, 나 B 여자한테? 그럼 그 밑에 급 여자들한테는 자기가 다 통할 줄 알아요. 완전 착각입니다, 이거. 여자들은 남자와는 다르게 남자 보는 눈이 다 지 멋대로예요. D, E라, D, 뭐 E, F까지 있다고 해요. 뭐 지방 광역시 나이트에 진짜 못난 F급 여자 뚱땡이라고 해요. 뚱땡이. 뚱땡이 여자가 어 저를 보고 아 뭐야 생긴 것부터 극혐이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A급의 여자가 어 나 괜찮은데? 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남자를 두고. 그래서 제가 클럽 나이트 편에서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냐면, 같은 남자라도 진짜 완전 범생 찌질이 같은 그런 노답 말고 어느 정도 되는 남자 있잖아요. 같은 울타리에서 여자한테 초익수 정도, 괜찮은 여자한테 초익수 정도 받아준 남자는 강남 라운지바 갈수록, 강남 클럽 갈수록 이쁜 여자를 만납니다. 여자는 다 멋대로예요. 다 다양해요. A, B, C, D, E, F 이렇게 해서 여자는 천 명이 모이면 천 명의 눈이 있어요. 이쁘다고 해, 내가 F급 여자한테 털렸네? 이, E급 여자한테 털렸네? 지방 어디 구리구리한 더럽게 못난 곳에서? 아, 절대 주눅 들지 마세요. A, B 여자들이 자기 취향일 확률이 있습니다. 남자들이 남자들의 눈이 똑같아서 그 뭐 C등급의 남자가 아닌데, 이 남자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여튼 지금, 지금 회식 그 모임 앞이라 지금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어요. 이 착각을 버려야 돼요. 내가 B 여자에게 통했다고 C, D, E, F 여자애들한테 통할 것이란 착각을 버려야 됩니다. 저도 어, 서른아홉 살 때, 서른아홉 살 때, 뭐, 서른네 살의 여자가 있었어요. 서른네 살의 둥둥한 여자. 이 여자는 저를 보고 뭐라 그랬냐면, 생긴 것부터 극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서른아홉 살 때, 어, 연상을 사귀는 서른 살 동생이 있었어요. 걔는 여자 처음 사귀는 겁니다. 쑥맥으로 살다가 뭐 이제 성인 돼가지고 어떻게 한번 여자 한번 만나보겠다고 뭐 이렇게 나이트 가서 한번 만나는데, 서른한 살 동생이 서른다섯 살 아줌마를 엘프라고 만나더라고요. 요 친구가 아까 말했듯이 어, 여자를 처음 사귀었어요, 얘가. 그러니까 얘가 남자들처럼 여자도 똑같은 비슷한 기준의 눈을 가지고 있다 생각을 해서 이 지 눈에는 서른다섯 살 아줌마가 엘프인 거예요. 자기 눈에는, 지 눈에는. 그러니까 이 자기 기준에 이 서른다섯 살 아줌마 엘프보다 못한 여자한테는 지가 다 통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서른다섯 살 아줌마가 얘 보고 귀엽다고, 귀엽고 잘생기고 뭐 떡도 잘 치고 뭐 너 웃겨, 너 재밌다 막 이러고 하니까 왕자병 걸렸어요. 진짜 왕자병. 지가 다 통하는 줄 알고 막 어, 나보고 잘생겼다는데? 뭐 이러고 돌아다니고. 그런데 이 서른다섯 살인 아줌마가 연애학은 이렇게 좀 길어져. 아, 강의라면 워낙 이 다 연관이 다 돼가지고 사다리처럼. 이 서른다섯 살 아줌마가 어, 되게 좀 골빈 드센녀입니다. 그냥 남자 있잖아. 남자 그냥 자기 말 잘 듣고 부려먹기 편한 남자 고르는 여자. 그런 여자들이 연하 좋아해요. 연하 남자 좋아하는 여자들이 전부 다 그런 여자예요. 좀 어리버리하니 지가 부르면 오고, 야 가라 그러면 가고, 야 와라 이러면 오고, 또 야 데려와라 막 이러면 이러면 그런 어리버리한 애들 있잖아요. 그런 남자 좋아하는 애입니다. 좀 귀엽고 그런. 그러니까 저는 전혀 귀엽지 않아요. 되게 셉니다. 딱 만나도 딱 여자가 느끼기에 뭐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물론 저도 이제 센 여자 만나면 이제 어? 나? 이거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서 좀 어리버리 되면서 좀 맞춰주죠. 예, one night, 뭐 one night을 목적으로 하거나 그럴 때는. 그런데 아니면 그 여자 음란녀거나, 음란녀라는 거는 어디 뭐 유흥 카페나 픽업 카페에서 말하는 뭐 맨날 나이트 가서 one night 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음란녀들은 에스엠급의 음란녀를 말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어 일반적인 남자들은 그런 여자가 존재하는지도 몰라요. 있는지도 몰라요. 음, 여튼 그건 패스하고, 이제 저도 이제 그런 여자들 만나면 이제 좀 약한 척 하기도 해요. 어리버리 까는 척 하는데, 이제 보통 이제 소개팅이나 뭐 사귈 여자, 앞으로 쭉 만날 여자 만나면 그런 건 별로 안 하죠. 근데 제가 여자 만나도 잘 됐습니다. 그냥 좀 제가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양면적이고 다면적인, 다면적인 면이 좀 되게 많아요. 색깔을 카멜레온처럼 좀 잘 바꾸는 스타일이라. 여튼 이 여자가 서른다섯 아줌마 엘프가 되게 귀여운 남자랑 지 말 잘 듣는 남자를 좋아하는데, 저를 보더니 처음 한 말이 뭐였냐면 대화 한마디 안 했어요. 저는 이 여자랑 이 서른다섯 아줌마랑 말 한마디 안 섞었습니다. 말 한마디 안 섞었어요. 딱 얼굴 한 번 딱 봤어요. 그런데 뭐라 했냐면 저보고 생긴 것부터 극혐이래요. 생긴 것부터, 생긴 것부터 극혐이랍니다. 그리고 얘 보고 되게 잘생기고 귀엽대요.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생각했어요? 이 남자애는, 이 서른다섯 남자애는 완전, 안 그래도 이 아줌마가 말하는 기준으로 다 생각하고 있는데 기고만장했죠. 지가 세상에서 제일 잘나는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이 나한테 한 말이 뭐냐면, 형은, 형은 생긴 것부터 극혐이, 형은 생긴 것부터 극혐이라는데? 하면서 저를 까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른다섯 살 아줌마한테 형은 생긴 것부터 극혐이니까 그 이하의 모든 여자, 아니 그 이상의 모든 여자에게는 형은 안 통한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얘 기준에 이걸 기준으로 뒀고 얘 위 이상의 모든 여자 형은 다 까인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랑 얘가, 얘랑 그 후로 클럽 나이트를 좀 갔는데 뭐 실패하잖아요. 그럼 다 전부 다 나 때문이래요. 나 때문이래요. 뭐 주변 사람들한테 아, 그 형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막 이러고 막 이러고 돌아 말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냥 얘가 남 험담 엄청 잘해요. 없는 얘기 지어내고 막 지 추측으로 막, 그러니까 뭐 지가 잘 몰라요. 사리 판단을. 사리 판단을 못 하는데 지 추측으로 뭐 이게 뭐 A가 약간은 B처럼 보이잖아요. 그럼 B라고 뭐 남들한테 단정 짓고 사실처럼 말하고 다녀요. 그래서 사람 겁나 빡치게 만듭니다. 그게 없는 말 지어내는 거죠.
뭐, 그러니까 예를, 아, 이것도 예를 들어 설명해야 돼? 예를 들면 뭐, 뭐 얘가 뭐, 예를 들면 한식을 하나도 모른다, 안 먹어봤다고 해요, 한식을. 그런데 이번에 뭐 요리경연대회 나와가지고 뭐 특이하게 만든 음식이 있어요, 되게. 근데 그게 전문가 보면 진짜 잘 만든 음식이에요, 전문가가 보면. 진짜 혁명적이고. 근데 겉모양은 좀 어수, 어설퍼요. 그럼 이놈은 또 보고 한식에 대해 잘 몰라요, 얘는. 그런데 얘는 또 보고 뭐, 뭐 어떻게 생겼는데? 그거 보니까 뭐 전문가가 만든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말투가 이래요, 딱. 그렇게 말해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는, 근데 그 한식하는 사람들이 장사 안 돼요. 만약에 그 한식을, 아까 그 음식을 이렇게 만든 사람이 장사가 잘 안 돼요. 왜 장사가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어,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런 거예요. 그냥. 금액이. 그런데 얘는 주변 사람한테 뭐라고 되냐면, 뭐, 주-, 다른 주변 사람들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뭐, 한식 그 사람 뭐 잘해? 잘, 요즘 장사 잘 안 된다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얘는 뭐라 하냐면, 아이, 뭐 이상하게 만들어. 맛도, 아, 내가 보기엔 이상해. 아, 이상하게 만들고 하니까 장사가 안 되나 보지. 이렇게 말하고 다녀요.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죠. 자기는 또 그게 험담인지 몰라요, 얘가. 사리 판단을 못하는 거지, 어벙이라. 그런데, 여거, 이건 여기서 일단락하고. 그래서 얘는 그렇게 생각해서, 얘, 제가 얘를, 이 사, 이 녀석을 예를 드는 이유가 뭐냐면, 이 녀석이 그 여자를 처음 사귀어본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개념? 어떤 생각을 너무 잘 가지고 있었어요, 얘가. 진짜. 그래서 뭐, 나 때문에 다 안 되는데요. 실제로는 안 그렇습니다. 실제로는. 실제로는 팩트가 아니에요. 그렇게 무려 이 년을 그렇게 알고 살았습니다. 이 년을. 이 년을 그렇게 알고 살았어요. 이 년을. 그러다가 언제 이것이 얘가 참교육을 당했냐. 서른아홉, 아, 다섯 살, 지 눈에는 이게 나이는 좀 있는 걸 인정을 해요. 나이는 좀 있는 걸 인정하는데, 네 살 연상인 걸 인정하는데, 어느 정도 엘프 수준이라 생각한 거죠. 최소한 뭐 한 칠십, 팔십 점은 된다. 이 여자가. 그러니까 자기는, 어, 자기 기준에, 자기 기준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남자의 기준에 팔십 점 정도 이, 다른 남자 기준에도 팔십 점 이하의 여자에게는 다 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얘가. 다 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명, 두 명에게 막 까이기 시작했어요. 길방에서 까이고, 뭐 클럽 나이트에서 까이고, 막 쭉쭉 까였어요. 그 얘가 이상하네. 이게 뭐지? 나 얘네랑 통해야 되는데, 아니 나는 이렇게 이 정도 엘프한테도 통했는데 왜 얘네들한테 왜 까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해줬어요. 여자는 이쁜 거랑 안 이쁜 거랑 관계없이 다 멋대로 눈이 다 달라. 연예인급 되는 애도 어, 좀 구리구리하고 좀 특이하고 개성있게 생긴 남자 보고 되게 매력있다고 할 수도 있고, 저기 평택에 너랑 나랑 갔을 때 그 왔던 그 거지 같은 애들이지, 돼지들. 그런 애들이 그런 남자 보고 아 뭐야 뭐 쓰레기 같은 남자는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라고. 진짜 맞돼지에 진짜 심각하고 그런 여자가 완전 별로라고 본 남, 남자라도 그 남자가 어떤 엘프급 여자에게 어, 좋은 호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여자들은 남자랑 다르게 보는 눈 다 다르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얘가 안 믿더라고요. 그거를. 안 믿는 겁니다. 그러다 언제 얘가 참교육을 제대로 당했냐. 얘가 부가, 그 당시에 이제 부가티였죠. 신사동, 신사역인가? 신사역 쪽에 있는 거. 부가티. 부가티 클럽을 갔는데, 스무 살 겁나 엘프들이 걸렸습니다. 진짜 운빨로 걸렸죠. 원래 안 돼요. 부가티, 부가티 거기, 거기 엠디가 더 많아요. 남자들, 거기 오는 손님이 남자들 사십 퍼센트는 엠디일걸요? 오는 여자들? 맨날 오는 애들. 여튼 부가티 민간인 없습니다. 거의. 주말에 좀 있지. 그런데 그래서 이, 뭐 클럽 좀 다녀본 남자들은 알겠지만 클럽에 이십 초, 이십 대 초반 엘프? 걔네들 안 돼요. 걔네들. 걔네들 클럽에 있는 클럽, 아우 쉣, 쉣. 걔네들 클럽에 있는 남자, 남자들한테 번호는 주지. 번호는 주는데 연락은 안 하지. 별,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비중 있게 생각을 안 해요. 근데 저희가 클럽 안에서 이제 꼬신 게 아니라 클럽 밖에서 말 걸어서 이제, 이제 조인이 됐습니다. 그, 조인이 됐는데, 겁나 엘프였어요. 두 명이었는데, 아마, 부가티 에이스 일, 일 등급, 일, 부가티 일 퍼센트? 네, 일 퍼센트였습니다. 일 퍼센트. 진짜 몸매랑 뭐 엄청 상큼했고, 진짜 그냥 그, 그 여자애들 친구들도 중에 막 걸그룹 데뷔한다고 준비한다고 하는 애들도 있었고, 기획사, 뭐 대도 않는 기획사겠죠. 물론 대도 않는 기획사에서 막 대표한테 전화 오더라고요. 뭐 친구 뭐 걸그룹 하래 소개해달라고 네 주변에 없냐고. 그 정도로 엘프였습니다. 되게 순했어요. 여자애들도 되게 야 우리들끼리 놀래? 막 하면서 되게 여성스럽고, 물론 친구들은 뭐 좀 파이터녀 같은 애도 있었지만, 여튼 그 엘프 둘이를 이 대 이로 만났습니다. 밖에서 이제 말을, 제가 이제 어 말을 어떻게 걸까, 어떤 말을 할까에 대해서 그때 좀 생각을 잘 해냈어요. 순간 순간 생각을 제가 잘 해냈어요. 그래서 여자가 그 얘기 듣더니 푹 웃더라고요. 우-, 여자는 웃으면 번호 따는 거예요. 예, 길빵 할 때 한 번 웃기면 번호 따는 겁니다. 예, 한 번 웃었어요, 그 여자. 그래서 이제 번호를 줬는데, 그 제가 서른아홉 살 때니까 여자애가 스물, 스무 살이니까 열아홉 살 차이가 나죠, 무려. 근데 이제 열아홉 차이는 몰, 몰랐죠, 걔네들은. 그런데 여튼 엘프 둘이가 있었는데, 엘프 얘네 둘이랑 이 대 이로 만나기로 했는데, 처음에 서른한 살 이 녀석이 거부를 했습니다. 왜냐? 얘는 나 때문에 안 된다고 믿고 있거든, 지금. 그래서 그것도 사실 왜곡입니다. 진짜 미치겠어요. 이게 그만 생각하고 속, 아, 빡돌아. 그래도 이놈이 제일 처음에는 이, 이랬어요, 저한테. 아, 이, 자기가 일단 일 대일로 만나겠대요, 자기가. 자기가. 이거 어떻게 번호 딴 거냐면, 제가 멘트 다 만들어줬어요. 제가 멘트 다 만들고, 제가 멘트, 무슨 말 할지 멘트 다 만들어주고, 저 여자한테 지금 말 걸면 된다 그래서 저 여자 타켓 지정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번호 딸 수 있다고, 얘가, 아씨, 아, 그래도 안 돼! 라는 걸 제가 억지로 밀어붙여서 말 걸게 해서 얘가 번호 땄습니다. 서른한 살 애가. 그런데 지 혼자 만나겠대요. 웃기지 않습니까? <laughs> 여튼, 지가 번호 떴다고 지 혼자 만나겠대요. 이게 이런 녀석이에요. 그랬는데, 아, 제가, 제가 이제 빡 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대이로 만나, 지 친구 하면 데리고 나오라고. 그래서 이 대이로 설득을 했어요. 이 대이로 만나, 만나자고 하자고. 그래서 결국엔 이 대이로 만났습니다. 근데 데리고 나온 친구도 엘프예요. 근데, 어, 이 서른한 살 녀석은 한 방에 잘렸습니다. 그때 나, 나왔던 여자애 둘이가 눈치가 겁나 빨라요. 어벙한 애를 딱 알아채는 거야. 제가 다른 부분에서 얘기했지만, 어벙한 남자는 연상이나 좋아하지 연하 여자애들은 오빠로 보지도 않아요. 그냥 병신으로 봐요. 병신. 전응아. 아니 세상에 어리버리한 오빠를 좋아하는 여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막 잘 삐지고 막, 아우, 막 삐지고 막, 어? 어리버리하고 막 뒤뛰게 해대고 이런 남자들, 그 연하 다섯 살 여섯 살 어린 여자, 열 살 어린 여자애들은 그거 남자로도 안 봐요. 그거 그냥 생 병신으로 봐요. 그런 거 이해할 건 사람은 연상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연상 사귀는 여자들은 개무시합니다. 그냥 다, 일단 다 무시해 그냥. 아, 제, 한번 봐봐요. 자기 주변에 연상 사귀는 남자들 어떤 남자들인가. 아, 내 말 맞나 틀리나. 겁나 잘 삐지고 속 존니 좁아가지고 어리버리하고 이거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연상 사귀는 애들 보면. 어떤 걔네들이 눈치가 되게 빨랐어요. 얘네들이 두 명이, 여자애들이 두 명이. 이쁜데 눈치는 엄청 빠르더라고. 그래서 딱 만나보니 서른한 살 얘가 좀 어리버리하고, 아니 아까 말했잖아요. 없는 말 그렇게 사리판도도 못하면서 여기저기 막, 어, 험담이나 하고 다니는데. 그래서 얘가 잘렸습니다. 근데 저는 됐어요. 저는 조인이 됐습니다. 걔랑 계속 만나기로 하고 거의 뭐 사귀는 단계에, 뭐 물론 열아홉 살이나 차이 나지만 여튼 그렇게 됐습니다. 원래 제가 좀 어린이한테 좀 잘 통해요. 이렇게 나이는 좀 있는데 말하는 게 아저씨 같지가 않아서, 뭐 아재, 그러니까 제가 띠동갑을 꼬시는 요령 책에서도 말했지만, 어, 띠동갑을 꼬, 띠동갑 이상을 꼬시는 거는 뭐 드라마 잘하고 연예 이름 잘 알고 뭐 가수 뭐 누구누구 잘 알고 뭐, 뭐 이런 뭐 공감대 형성시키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 아, 그 피검애들 때문에 병신들을 겁나 많이 생산해요. 뭐 어떤 애들 보니까 뭐 드라마 외우고 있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런 거 전혀 관계 없어요. 띠동 갖고 오시는 거랑. 띠동 갖고 오시는 거는 그냥 사고 방식이 아저씨 같지 않아야 돼요. 예를 들면 옆에 지나가는 담배 피는 여자들 있잖아요. 고딩이 담배 핀다? 그러면 아휴 요즘 애들 참 문제야 이러면 아저씨예요. 그런데 담배 피는 애들 지나가 고딩이 담배 피는 거 딱 본다 그러면 여자애들이 아 완전 새까만데? 이러잖아요. 그러면 아직 아닙니다. 여튼 어 그렇게 얘가 참교육을 당했어요. 그날 그때 그때 참교육 당하더니 이 부분을 다 인정을 합니다. 그때 참교육을 당하고 이 녀석이 아 내가 이 아줌마한테 통했다고 이 밑에 여자들에게 다 통하는 게 아니구나를 이제 알게 된 거죠. 새롭게 경험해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그 스무 살 엘프 여자, 여자에게 참교육을 당하면서 지난 과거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아 그때 걔가 나 깠던 이유가 그런 것이었구나를 어, 재해석하게 된 거죠, 얘가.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걸 압니다. 어, 뭐 자기가 어, 뭐 강남 클럽에서 뭐 B급 정도 되는 여자에 통했다고 저기 대전이나 뭐 평택이나 뭐 천안 같은 데 가서 좀 못난 여자들한테 다 통할 것이라는 그런 착각, 예, 그런 건 이제 안 합니다. 얘가 반대로 생각해 보죠, 우리. 반대로 생각하면 어, 아까 말했던 것 같은데 어, 뭐 평택이나 뭐 춘천, 뭐 시골 도시 있잖아요. 그런 데서 되게 못난 여자들한테도 막 까였다고 해요, 자기가. 뭐 아재스럽다느니 뭐 별로라느니 이런 남자들 있잖아요. 그런 남자들, 아, 난 저 정도 B급, C급, 아, 여기 평택에 있는 저런 못난 여자들한테도 까이는데 강남클럽 가면은 백 퍼센트 다 까이지. 안 돼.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어, 물론 최소한의 기준이 있습니다. 최소한의 기준. 그냥 딱 봐도 범생스럽고 칙칙하고 찌질한 남자들 있잖아요. 그런 남자들 말고, 그런 애들은 어디 가도 안 되고, 그냥 적당하게 같은 울타리에서 좀 통하는 남자들 있잖아요. 가끔 한 명씩 중간 이상급 되는 여자들이 자기를 좋아하는 남자들, 여자들 있는 게, 남자들 있잖아요. 그런 남자들은 아 무조건 강남 라, 말, 저처럼 말빨 좀 세다, 말 좀 잘한다, 좀 웃기다, 그럼 라운지바 가야 되는 거고, 얼굴 좀 호불호는 갈래지만 그래도 가끔 잘생겼다고 하는 여자들이 있네? 그럼 클럽 가도 돼요. 여자는 클럽에 있는 모든 여자를 꼬실 수 없습니다. 이 중에 딱 한두 명만 걸리면 되는 거예요. 한 명한테 번호 따고 한 명이랑 애프터 나가면 되는 거예요. 아, 나이트도 마찬가지고 라운지바도 마찬가지예요. 이 열 명의 여자에게 모두 초이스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중에 한 명만 되면 됩니다. 한두 명만. 그러니까 이, 자기가 되게 잘생겨서 많은 여자들한테 초이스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 남자는 겁나 잘생겼고 원빈급이고 자기 외모가 엘프녀에게 통하는 외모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대로 열 명 중에 한두 명 정도 엘프가 초이스하는 얼굴이 있습니다. 외모가 있어요. 그런 남자들 스타일이 있어요. 저도 막, 저도 이런 스타일이에요. 여덟 명한테, 여덟 명한테는 생긴 것부터 극혐이래요. 재수없대. 아, 싫어, 저런 남자. 바로 다 나와요. 그런데 천만다행으로 엘프녀 중에 한두 명이 괜찮게 보더라고요, 저를. 천만다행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엘프가 저를 좀 괜찮게 보잖아요. 그러면 걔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놓치면 죽어도 엘프 못 사귀는 남자고, 저처럼 한두 명 걸리는 엘프를 안 놓치잖아요? 그럼 엘프 사귀는 겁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그 범, 그 개념이에요. 뭐 멘트 조금 할 줄 알고 뭐 한 번 몇 번 웃기고 뭐, 뭐 되도 않는 유머 이런 거 좀 날린다 여자 꼬시는 게 아니에요. 아, 그 피크카페 때문에 애들, 사람들, 남자들 다 병신돼 있어 지금. 완전 착각이에요. 아니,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데 친구와 친구가 만난, 친구가 사귀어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자 꼬시는 거는 데이트 한두 번 하면 걔 아예 쑥맥이 어디서 씨발 그냥 대, 되도 않게 그냥 멘트 몇 개 외우고 피크카페에서 공부 좀 해요 에이 이래가지고 저기 어 되도 않는 허세 막 부리고 허 뭐 이런 거 다 알아 여자들. 그 멘트 몇 번 외우고 그 뭐 유머 몇 개 외우고 <laughs> 이래서 여자 꼬시면 아니 전부 다 엘프랑 결혼했게? 아, 사리 판단을 좀 해. 애들은 피부카페 강의 듣는 애들, 아, 걔네들처럼 병신들이 어디 있어. 아주 그냥 어 시험 공부 한 시간 하고 백 점 맞으나가나 똑같지. 응? 엘프가 그렇게 쉽게 꼬시는 줄 알아요? 응? 여튼 이 개념이 되게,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 열 명의 엘프에게 초이스 받을 수 있는 남자는 없습니다. 없어요. 원빈급 돼야 돼요. 한두 명에게만 통하는 남자가 되어서 된다고 하더라도, 한두 명에게만 통한다고 하더라도 그 한두 명을 놓치지 않는 방법. 그냥 그 여자애가 자신을 보고 어? 저, 저 오빠 좀 괜찮은데? 라고 생각되잖아요? 어? 괜찮은데? 라고 생각되잖아요. 그러면 그 여자를, 그 여자를 몇 번 웃기고 재밌게 하고 좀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코드 맞아서 빵빵 터트리잖아요. 그러면 꼬셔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호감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아까 이 서른한 살짜리가, 이 서른한 살짜리 이 녀석이, 어? 이 녀석이 저기 이 스무 살 엘프한테 까였던 것처럼 그렇게 까이면 안 되는 거죠. 이 녀석이 이 스무 살 엘프에게 처음에는 겁나 호감이었어요. 겁나 호감. 호감 겁나 높았습니다. 오빠 누구누구 닮은 것 같아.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막 이랬어요. 얘가 얘한테 처음에 만, 처음에 만나기 전에 막 엄청 호감 보였어. 근데 만났는데 어리버리 병신이니까 그냥 팔짱 딱 끼고 창밖만 쳐다보고 있더라. 딱 그 아예 그냥 대학 쳐다보지도 않더라고. 두 번째 만남부터. 그냥 첫 번째 만나면은 뭐지? 이놈, 이 남자 뭐지? 하다가 두 번째 만남 때 딱 만나보니까 아예 그냥 등신인 거 딱 파악되니까 팔짱 끼고 이어폰 딱 꼽더라고요. 둘이, 얘네 둘이 있을 때 보니까. 넷이 있을 때는 같이 얘기 막 하고. 왜냐면 이제 제가 재밌으니까. 제 얘기 들으려고. 여튼, 어, 처음에 이제 했던 얘기로 돌아가면, 음, 정리를 하자면, 음, 자신이 못난 여자들에게 까인다고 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두 번째, 자신이 어, 어디서 뭐 중간 정도 한 칠십 점 되는 여자에게 통했다고, 그 여자가 나를 좋아했다고, 그 여자가 나를 잘생기게 봤다고, 그 밑에 급의 모든 여자에게 통할 것이란 착각을 하지 말 것. 그 착각을 하는 순간 저기 지방 나이트 같은 데 가서 내상 겁나 입는 거지. 왜 저런 애들이 나를 까? 왜 저런 애들이 나를 미워, 별로라고 해? 나 저거보다 더 괜찮은 애한테 통했는데? 이런 멍청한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비록 열 명의 여자 중에 여덟 명에게 모두 별로라고, 저 남자 별로야. 아, 저, 아, 저렇게 생긴 것부터 싫어. 아, 저 사람 생긴 것부터 싫어. 아, 생, 아, 저, 저 꼬라지부터 재수없어. 생긴 것부터 극혐이야. 이런 얘기 듣는다고 하더라도 한두 명의 그 엘프에게 초이스 받는 외모가 있습니다. 그런 외모를 가진 남자는 그냥 외모라고 하기보다는 어떤 남자의 전체적인 느낌이에요. 그냥 남자는 절, 엘프 사귈 수 있으니 절대 포기하지 말 것입니다. 그런 제가, 제가 쓴 책은 여자에게 아예 안 통하는 남자를 꼬실 수 있는 책의 설명에 그, 그 설명을 한 것이 아니에요. 자기를 맘에, 여자가 남자를 딱 봤어. 근데 아, 별로야. 저런, 아, 저렇게 생겨서, 아, 나 저런 남자 딱 싫어 생각하는 여자를 꼬시는 방법은 없어요, 세상에. 아, 어디 있어요, 그게. 아, 남자는 똑같아요. 아, 남자도 여자를 만났어. 아, 나 저 여자 싫어. 아, 저 여자 싫어. 이런 애를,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여자가 어떤 매력을 발산한다고 마음에 드는 경우가 있습니까? 없어요. 제가 쓴 책이 바로 뭐냐면 아까 세 번째 말했던 거. 자신을 어, 괜찮은데 저 정도면? 라고 생각한 여자를 놓치지 않게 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설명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제 책 기다리는 사람들 중에 뭐 제 책을 읽으면 뭐 어우 이 책 읽으면 엘프 다 사귀고 싶겠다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 절대 아니에요. 그런 착각에서도 벗어나야 됩니다. 제 책은 어떻게 보면 쑥맥들에게 진짜 저기 픽업 카페나 유흥 카페 애들이 개소리 거짓말로 그냥 돈 벌라고 마치 어? 강의 한번 들으면 뭐 엘프 꼬시는 것처럼 막 강의된 거, 그런 환상을, 그런 환상과 착각을 깨어, 깨게 해주죠. 정신 차리게 해줍니다, 쑥맥들에게. 그리고 두 번째는 중간급 되는 남자들에게 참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간급. 그러니까 가끔 좀 통하는데 뭔가 좀, 뭔가 조금 뭔가 이게 하나가 좀 부족해. 뭐 삐돌이거나 짠돌이거나. 근데 자기는 그걸 모르지. 막 되도 않는 허세를 부리거나 병신 허세 있어요. 병신 허세. 이건 허세라고 말할 수, 하기에도 좀 어려운 그런 거 있습니다. 그런 거, 그런 사람들이 이제 딱 적당한 책입니다.